안녕하세요. 단양군체육회 김순기입니다. 오늘은 가을을 맞이해서 야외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특별히 운동장을 나와봤어요. 가을 하늘 보이시죠? 엄청 파랗고 지금 구름 한 점 없어요. 가을을 맞이해서 공기도 요즘 깨끗한 편이고 코로나도 1단계로 완화되면서 공공체육시설이 개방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과 밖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 선생님 저기 보이시죠? 저희 강시현 선생님이신데 저 도와주신다고 플라잉디스크 연습하고 있어요. 그럼 잠시 뒤에 만날게요.
옷을 안 갈아입었을 때도 하는 그런 것도 있어야 되니까.
자, 우선 플라잉디스크 먼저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저희가 구비된 것 중에 다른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우선 요거는 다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두 가지는 이렇게 딱딱하게 되어 있어요. 자, 부딪혀 보면 플라스틱 재질인 거 표시가 나시죠? 얘는 이렇게 안쪽에 조금 더 두껍게 되어 있어서 맞으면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넓은 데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요거는 약간 초보자들이 던지실 수 있는 작은 것보다는 큰 게 조금 더 잘 날아가서 요렇게 초보자 아니면 상급자 구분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유아용으로 나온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스펀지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아이들용이어서 부딪혀도 많이, 플라스틱에 비해서는 많이 다치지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천으로 만들어져 있는 요런 제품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위험할 수도 있고요. 감안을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유아체육에서 활용하실 거면 이왕이면 천으로 된 거 아이들이 맞아도 다치지 않을 만한 걸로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스펀지 같은 재질로 되어 있는 걸로 해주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날아가는 거는 실력의 차이일 수도 있고 또 물품의 차이일 수도 있지만 우선은 날릴 수 있다는 거, 잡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하니까 오늘 한번 배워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우선 소개를 해드리면 잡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우선 저는 유아 친구들한테는 총 모양 손 만들려고 하거든요. 요렇게 준비하면 손가락 3개를, 접은 손가락 3개를 이 안쪽에 테두리를 잡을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엄지손가락은 윗부분을 받치고요. 그 다음 검지손가락은 방향을 가리키는 역할을 할 거예요. 방향을 가리키면서 내가 던지고 싶은 방향에서 손을 놓도록 그렇게 안내를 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총 모양 손 만들어서 밑에 손가락 3개 잡아주고요. 걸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엄지 위에 받치고 검지는 옆에 붙여주는 거예요.
자, 요렇게 잡히는 거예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여기서 팔을 어깨 쪽에 붙였다가 앞으로 쭉 뻗어주면 돼요. 자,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자세, 아까 잡는 방법 배웠는데 이번엔 자세를 배워볼게요. 잡는 방법 아까처럼 똑같이 잡아주시고 가슴 앞에 어깨, 반대쪽 어깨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팔을 뻗어주면 돼요. 자, 옆에서 보시면 어깨에 붙이죠. 허리를 써야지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어요. 자, 허리를 틀어서 앞으로 쭉 뻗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플라잉디스크 잡고 어깨에 붙여서 앞으로 쭉 뿌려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어깨에 붙였다가 쭉 어깨에 붙여서 허리 틀었다가 쭉. 자, 앞으로 던져야지 팔이 옆으로 벗어나면 플라잉 디스크가 양 옆으로 벗어나 버리겠죠. 목표가 앞이라고 치면 잡아서 잡은 손가락, 검지 손가락이 앞을 봤을 때 쭉 놔주면 돼요. 다시 한번 어깨에 붙였다가 중심 이동이 앞으로 가야 힘이 더 세지겠죠. 앞으로 쭉 던져주면 됩니다. 바닥에 놔주면 돼요. 아, 왜 안 잡아? <laughs> 다리가 움직여야 돼.
어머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머나.
네. 오케이, 마지막 쌤 하나요. 아, 왜 정리를
정리를 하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다시 찍어야겠다.
이제 신혜쌤이랑 저랑 같이 한번 주고받기를 한번 해볼게요. 받는 자세는 기본적으로 악어입, 아이들한테 악어입이라고 설명을 해주거든요. 팔을 위아래로 넓게 벌렸다가 플라잉 디스크가 손 안에 들어왔을 때 잡아주면 돼요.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위에서 혼자서 펴서.
자, 한번 던지고 받아봤는데 이번에는 약간 좌우로 움직이는 걸 한번 해볼게요. 던지는 게 잘 되지 않는 이상은 분명히 한두 발씩 움직여야 되고, 나중에 습득이 많이 되고 나서는 운동량이 늘려면 좌우로 움직이게 일부러 좌우로 던져주면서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게 운동량에는 확실히 좋거든요. 이번에는 좌우로 던지고 움직여서 받는 걸 한번 해볼게요.
괜찮아, 괜찮아. 너무 빨라. <laughs> 우와. 쌤이 준비해요. 내가 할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요. 이쪽 한 번 더 갈게요. <laughs> 오케이, 마지막. 네, 좋아요.
싱싱
자, 이번엔 어린이 체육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난이도가 더 있어요. 뛰는 방향으로 플라잉 디스크를 던져주면 뛰면서 잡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내가 안 나올 수도 있어.
저거 저 분필 있는데 분필.
괜찮아요. 다시 한번 저쪽으로. 다시 한 번만요. 생각보다 운동량이 많아서 아이들을 한 방향으로 세워놓고 출발, 선생님이 던져주시고 출발, 던져주시고 하면 아무래도 진행이 쉽겠죠. 자, 한 가지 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운동장에 나오면 큰 골대도 있고 작은 골대도 있고 축구 골대가 준비가 되어 있죠. 이렇게 저는 안쪽에 넣었어요. 그래서 유아들 같은 경우도 던지다 보면 작은 골대 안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큰 골대는 1점, 작은 골대는 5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아이들의 집중도가 더 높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그냥 아무데나.
<laughs> 나 5점.
어이씨.
<laughs> 안 들어간다.
오이씨. 아우씨, 안 들어갔네. 이런.
아우.
아우, 비켜봤어. 아우.
<laughs> 골대 맞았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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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몇 개만 더 할게요. 그 손에 있는 것만 다 할게요. 우와, 어우.
아, 들어갔다.
마지막! 마지막! 아.
아, <laughs> 아쉽다. 자, 오늘은 이렇게 플라잉디스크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실까 모르겠어요. 이왕이면 코로나 단계도 완화되었고 아이들이랑 밖에서 즐거운 활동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